안녕하세요. 일 인 가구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는 Living Alone 리얼입니다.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지 얼마를 버는지도 모르지만 명품 쇼핑을 밥 먹듯 하고 오마카세와 호텔 식당만 다니는 young and rich들이 많이 보이잖아요. 그 부작용으로 비슷한 또래들이 자신과 비교를 하기 시작하면서 우울하고 무력감을 느끼는 현상이 많이 심각하다고 해요. 과연 대한민국 일 인 가구는 평균적으로 돈을 얼마나 벌고 얼마나 쓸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제가 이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려고 일 인 가구의 소득에 대한 통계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통계 자료는 대한민국 통계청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에 발표한 이공이삼 통계로 보는 일 인 가구 자료를 통해 과연 일 인 가구는 일 년에 얼마를 벌고 얼마를 쓰고 또 얼마만큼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지 그 평균 통계를 한번 보겠습니다. 통계에 앞서 먼저 일 인 가구의 분포도에 대해 한번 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. 현재 대한민국 일 인 가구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일 인 가구 비중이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십팔 점 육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십사 점 오 퍼센트로 오 년 만에 오 점 구 퍼센트가 늘어났어요. 일 인 가구가 꾸준히 그리고 가장 많이 늘어나고 있고 이 인 가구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고요. 삼 인 가구는 비중이 줄었다 늘었다 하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사 인 가구는 이천십오 년부터 꾸준히 줄어들기 시작하더니 이천이십이 년에는 대폭 감소했어요. 이천십오 년에는 사백팔십일만 삼천 가구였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백팔십이만 육천 가구로 칠 년 만에 거의 백만 가구에 가까운 숫자가 줄어들었고 전체 가구 비중도 이천십오 년에 이십오 점 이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십칠 점 육 퍼센트로 팍 줄어버렸어요. 예전에는 사 인 가구가 핵가족이라고 하면서 가장 보편적인 가족의 형태였는데 이젠 한 가장이 사 인 가구를 이끌어 나갔던 시대는 한참 지난 것 같네요. 전체 일 인 가구를 연령대별로 보면 이십구 세 이하가 십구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고 칠십 세 이상이 십팔 점 육 퍼센트, 삼십 대가 십칠 점 삼 퍼센트, 그리고 육십 대가 십육 점 칠 퍼센트인데요. 이십 대는 대학을 다니면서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많이 하기도 하고 취직하면서 직장 근처에서 자취를 하기도 하고요. 또 요즘은 결혼하는 시기가 많이 늦춰지다 보니까 일 인 가구의 비중이 가장 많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의외로 혼자 사는 삼십 대보다 칠십 세 이상의 혼자 사시는 노인분들이 이십 대 다음으로 가장 많다는 통계가 좀 더 눈에 띄었는데요. 아무래도 배우자가 먼저 돌아가신 경우인 것 같은데 이후에도 자녀들과 함께 살거나 시설에 들어가지 않고 혼자 사시는 분들이 엄청 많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런데 이 전체 일 인 가구 비중을 성별로 나누면요. 또 흥미로운 통계가 나와요. 남자는 삼십구 세 이하가 사십일 점 오 퍼센트로 남성 일 인 가구 비중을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. 삼십 대가 이십이 퍼센트, 이십 대가 십구 점 오 퍼센트예요. 그럼 여성은 어떨까요? 이십 대 여자는 십팔 점 구 퍼센트로 이십 대 남자와 비슷하지만 삼십 대 여자는 십이 점 칠 퍼센트로 삼십 대 남자보다 거의 십 퍼센트나 적어요. 그래서 전체로 봤을 때 삼십 대가 일 인 가구가 일 등이 아닌 이유가 삼십 대 여자 비중이 적기 때문이었던 거예요. 그렇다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여자 일 인 가구는 칠십 세 이상이 이십칠 점 구 퍼센트고 육십 대 여자도 이십 대 여자와 비슷한 십팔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이 일 인 가구들은 그럼 일 년에 과연 얼마를 벌까요? 이십이 년도 일 인 가구의 평균 연간 소득은 삼천십만 원으로 전년 대비 십일 점 일 퍼센트 증가한 금액입니다. 연간 소득 삼천십만 원이 작년보다 증가한 금액이라고? 놀라신 분들도 있죠. 이십일 년도 평균 연간 소득이 이천칠백십만 원이었어요. 이 소득의 육십 점 오 퍼센트는 근로소득인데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 일 인 가구의 육십일 점 삼 퍼센트는 연소득이 삼천만 원 미만이었어요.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는 이십이 점 칠 퍼센트, 아예 일억을 넘기는 사람은 전체 일 인 가구의 단 이 퍼센트밖에 되질 않았습니다. 그렇다면 일 인 가구는 돈을 어디에 얼마나 쓸까요? 이천이십이 년도 일 인 가구의 월 평균 소비 지출은 백오십오만 천 원인데요. 가장 많이 쓰는 곳은 외식비와 숙박비가 제일 많이 나갔고요. 그 다음이 수도세를 포함한 집세, 그 다음이 식료품과 비주류 음료였습니다. 아무래도 밖에서 자주 사 먹기도 하고 또 국내 가까운 곳으로 쉽게 여행을 떠나기도 하고 자유로운 생활을 즐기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일 인 가구는 얼마만큼의 자산을 갖고 있을까요? 이십 대부터 칠십 대 이상까지 전체 일 인 가구의 평균 자산은 이억 구백사십구만 원으로 전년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는데요. 일 인 가구는 집이나 땅 같은 실물 자산보다는 예금이나 주식 같은 금융자산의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. 부채는 평균 삼천육백오십일만 원이라고 하는데 전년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네요. 요즘 온라인에서 몇 살은 얼마만큼 돈을 모았을까 뭐 이런 거, 삼십 대면 얼마는 들고 있어야 된다, 이십 대에 나는 이만큼이나 모았다, 그런 거 많이 보이잖아요. 올리는 거는 상관없는데 보는 사람들은 나는 그만큼의 돈이 없다고 조바심 내거나 속상해할 필요 전혀 없고요. 여러분은 지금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돈을 가장 적게 버는 시기예요. 앞으로는 계속해서 더 큰 돈을 만지게 될 거고요. 반대로 그것밖에 안 돼? 나는 이만큼이나 갖고 있는데 하는 사람들은 지금 당장 큰 돈 만지는 것보다 내가 중년 이후까지도 내가 가진 부를 계속해서 꾸준히 지켜나가는 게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명심했으면 합니다. 지금 말한 평균 자산도 전체 일 인 가구를 놓고 얘기하는 거니까 잘 감안해서 받아들이시면 좋겠어요. 지금까지 대한민국 통계청에서 낸 일 인 가구의 평균을 한번 들여다봤습니다. 물론 일 인 가구가 젊은 사람들만 포함하는 건 아니니까 범위가 좀 넓어지기는 했지만 통계를 보면 에스엔에스 속 화려한 사람들은 정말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극히 일부분에 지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. 행복과 멀어지는 가장 빠른 길은 자신을 남들과 비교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극소수의 사람들과 자신과의 왜곡된 비교로 생각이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항상 주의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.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일에 좋은 자극제로 받아들이고 동기부여를 얻으면 좋겠지만 난 왜 이렇지? 나는 왜 돈이 이것밖에 없지? 나는 왜 금수저 부모를 못 만났나? 뭐 이런 부정적인 생각은 정말 시간 낭비입니다. 단 일 초도 그럴 필요가 없고요.
여러분은 지금도 충분히 너무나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자신이 원하는 모습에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가고 있을 거니까요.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도 일 인 가구를 뒤에서 응원하는 리얼이 있습니다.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